앵두님 방풀 확.
텐션 될 때 모자란 말투 해주세요. 투네션 창구나 뚱이 말투 물결표 우후후 성공시 이매넌 푸흐하.
후흐항. 모자란 말투요? 그럼 평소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하!
<laughs>
어디를 보시는 겁니까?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그래서 이번에는 덤보 컨셉이죠?
덤보 해독한다. 덤보.
해독이 뭐야? 해독이 뭐지?
자, 에버랜드 가서 모르는 분들에게 엉아할 거라고요? 굳이?
왜요?
방금 중국집 미션이었냐고 키키키키키 짜장면 먹고 싶게 왜 그러냐고 키키엣.
돌핑구 맛없다 해! 죽이지 말라 해, 앵두님.
완전히 고수라 해.
짜장면 먹으라 해.
후왕 응가 마려워. 으하하하.
본인 응가 마려운 걸 왜 여기서 푸냐 해. 빨리 화장실 갔다 오라 해.
찬구는
이 채팅 실시간에.
터원이 바보 아니다.
2층에서 떨어졌다.
심장이 뛴다. 너무 무섭다. 어디서 오는 거냐? 아, 리퍼다.
리퍼가 뭐야?
무서운 형 있어. 말이 안 나온다. 어야, 아니 언제 왔대? 아니야. 야, 안 떨어지세요. 이렇게 떨어질라.
이러면 잘한다 워터원.
너무 무서워. 거리 벌려, 거리 벌려, 거리 벌려.
심리전 너무 좋다.
무서워. 왜 그렇게 놀랐을까, 터원아? 나 렉 먹는다 살짝. 해준다. 붙어라.
너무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리퍼 귀엽다.
너무 무섭다. 근데 잠깐만요. 닫았어야 되는데. 그렇지.
리퍼 여기.
찬구 잘 피한다. 찬구는 이런 거 안 맞는다. 찬구는 왜냐면 대단하기 때문이다. 찬구다 이게 바로.
멋있다.
찬구. 나 손절당했다. 이게 바로 찬구다.
피했다.
너무 놀랐다.
진짜 충격적이다.
맞았다.
핑구는 저런 거 맞는데 토원이 저런 거 안 맞는다.
해독 파스포노
충격적인 피지컬이긴 했다 방금.
어떡하지? 나 어떡하지?
찬구는 그대로 죽으면 된다.
안녕.
완전히 고수다.
뭐야, 랭킹전 뛰고 왔는데 바보 컨셉이얌?
왜 부엉이 받았다.
축하한다. 누가 봐도 바보 컨셉인 거 아니냐?
No! God, please!
바보 화나면 무섭다.
아, 맞았다.
그렇게 보인다.
아프다. 어깨 쭉쭉 나갔다.
이야, 창구가 워터원보다 게임 잘한다.
히히히.
찬구는 저런 거 안 맞는다. 혹시 핑구 어디 돌렸나?
이거 바로 옆이다.
바로 옆에 돌렸나?
응?
거기서 멀어지길 바란다.
아프다.
의자 평타인감?
아니다. 맞았다.
축하한다.
혹시 자석 가능하냐? 여기서 죽을 테니까 자석 던져봐라.
짝집에 AOMG 있다. 넘어가나? 안 넘어가잖아!
야!
생존하라.
뭐해? 안 넘어간다. 당했다.
치료해줘라. <laughs> 치료받고 싶다, 덤보. <laughs> 치료받을 생각에 날아갈 것 같아, 덤보. <laughs> 이빨.
치료가 뭐지? 취하는 음료가 치료인가?
<laughs>
어? 선지자 <laughs> 만진다.
선지자 허리춤 매듭 지어주고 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니다.
뭔가.
엉두나라다.
알겠다.
저거 같이 돌리자.
알겠다. 온다.
무섭다. 선지자는 부추를 가지고 바락에
내가 갈까? 선지자 갈라 한다. 뭐하노?
거기 옆에 혹시 마무리 됐는가?
안 됐다.
슬프다.
여기 아도각인데 여기 잡아야 되지 않겠나? 피했다.
잘했다.
나 잡는다.
오늘은 아직 12시 안 지났다.
세용.
알겠다. 구하기만 하면 된다.
선지자 어딨나? 왜 안 도와주러 갔나?
하나 올리고 하나 더다. 맨발의 기공이.
텔포 왔다. 텔포로 왔다.
알겠다. 근데 여기 아도각이다. 80% 정도 맞춰놨었다.
짝집문 쪽 간다.
알겠다.
신고합니다.
어, 잔구야, 반갑다. 친구로구나.
핑구, 창구 그리고 워터원은 노진구 다들 구자 돌림이다.
Job done.
똑똑하다. 방금 텔포 썼기 때문에 못 올 거다.
<laughs>
용병 근처에 있다네. 빨리 와라.
아구다.
용병이 화상을 맞았다.
밥 벌어먹고 살기 힘들다.
그렇다.
용변 죽었다. 보겠다. <laughs>
찬구좌 극대노. <laughs> 나간다.
스프레이 왜 공중에 떠있나? 띠용.
텔 타면 너무 재밌을 것 같다.
바보 미션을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매직 있다.
어떻게 창피해요. 이어폰 빼고 싶 디귿.
이게 왜 창피하냐? 엉두나라 바보 아니다. 놀리지 마라.
뭐 화낸다?
그거 있잖아요.
뭐요?
이황수님 나온 영화. 바보라 하지 마라. 맞짱 뜰까!
그거 봐야겠다. 재밌다.
앞은 그냥 하고 싶은 말이지.
히익 너무 재밌다.
축하해.
유튜브에 올려줘야겠다. 성공감이다. 창구들 만난 거 먹어.
히히 히히.
찬구 먹는다.
2만원 벌었다.
2만원어치 먹는다.
엄마 갖다 줘야지.
여기까지만 할까요?
예.